아니, 그래가지고 우리 부모님은 어린이의 마음이 없어서 저기서 못 들어왔다니까?
진짜?
우리 부모님도 너희 부모님도 그래?
얘들아, 안녕?
안녕.
난 어린이의 세계 혼자 왔어.
어? 너도 혼자 왔어?
나도 혼자 왔어. 나도야.
나도 혼자 왔어. 어? 정말? 너희도?
응.
우리 부모님은 어린이의 마음을 잃어버려서 들어올 수가 없대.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 아빠는 어린이의 마음이 전혀 없어. 일도 없어. 내가 공놀이를 하자고 해도
아빠 피곤해.
소파에 누워 잠만 잔다.
야, 그럼 우리 엄마는 어떻고? 우리 엄마도 내 마음을 하나도 몰라줘. 나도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수학학원, 영어학원, oh my God, 논술학원까지 매일매일 학원에 가야 해.
힘들겠다.
그러니까.
나도야. 나도 내년에는 6학년이 된다고 과학학원에 하나 더 다니래. 이게 말이 돼?
안 되지. 우리가 학원 다니는 로봇이야?
학원 다니다가 내 청춘, 이 젊음 다 지나갈 것 같아.
맞아. 내 청춘 돌려놔.
얘들아, 우리 아빠들도 어렸을 땐 이러지 않았겠지? 아빠들의 꿈은 뭘까?
야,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아빠들의 꿈은 다 똑같아. 내 직장만. 내 직장만 맞죠? 아니기는 우리 아빠는 그러던데.
커다란 집을 마련하면 아빠는 정말 행복할까? 매일매일 집에 와서 잠만 자고 나가는데?
어, 그러게. 우리 아빠도 그래.
너희 아빠도 그래?
어, 잠깐. 그럼 우리 엄마의 꿈은 뭘까? 야, 넌 그런 것도 모르니? 우리 엄마의 꿈은 이 아들 명문대 보내기야. 에휴, 우리 엄마 혼자만의 꿈이지.
진짜 힘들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가고 싶으면 엄마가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우리 엄마 아빠들도 우리처럼 멋진 꿈이 있었을 텐데 왜 꿈을 다 잃어버렸을까?
엄마 아빠가 우리처럼 어린이의 마음을 되찾으면 좋을 텐데.
그러게.
맞아.
얘들아, 방법이 있어.
깜짝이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난 어린이의 세계를 지키는 천사, 수호천사야.
천사? 천사라. 엄마 아빠가 어린이의 마음을 되찾을 방법이 있다고요?
천사님, 천사님, 엄마 아빠가 어린이의 마음을 되찾을 방법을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우리가 어린이 마음을 넉넉히 갖고 있잖아. 이걸 엄마 아빠들에게 나누어주면 돼. 왼손을 우리 마음에 놓고 오른손을 엄마 아빠의 마음에 갖다 대고 침침이니 침침이니 주문을 외우면 우리의 마음이 엄마 아빠의 마음에 전해진단다.
침침이니 침침이니.
우와, 청사님, 정말로요? 정말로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저 당장 해볼래요.
그래. 여기 어린이 세계에서는 무엇이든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지니까.
아싸! 어른들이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면 학원 안 가고 마음껏 춤을 출 수 있겠지? 바로 이거야.
우와, 생각만 해도 <laughs> 너무 행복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세상은 밤도 낮처럼 환하고 겨울도 봄처럼 <laughs> 따뜻할 거예요.
아싸! 엄마 아빠 손잡고 어린이의 세계에 올 수 있다니. 와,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요!
이 인생 사다리 바닥에는 굴뚝 청소부들이 있겠지만 연기와 먼지 속에 살아가도 이보다 더 행복한 일은 없죠.
침침이니 침침
춤춰요 모두 함께 춤춰요. 이름 몰라도 상관없어요. 모두 함께 춤춰요. 춤춰요 모두 함께 춤춰요. 이름 몰라도 상관없어요. 모두 함께 춤춰요. 신나게 춤춰요. 즐겁게 춤춰요. 이름 몰라도 상관없어요. 모두 함께 춤춰요.
푸른 바다 돌고래가 내게 다가와 저 깊은 바다 인어공주 말을 걸어와 내 어린 시절 잃어버린 꿈을 함께한 저 같은 신기로운 추억이 있지.